네, 안녕하세요. 임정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사회적 거리두기 수혜주, 즉 코로나 관련주인데요. 어, 우리가 삼륭물산을 뭐 단타급으로 여기서 매매를 했고, 어, 거리두기와 관련해서 뭐 예상이 이렇게 이렇게 되니 우리가 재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뒀는데, 제가 주말에 이제 전달을 했죠. 어, 전달한 내용처럼 제가 예상한 거는 일단 일 점 오 단계를 미리 꺼냈고, 일 점 오 단계는 <clears throat> 삼륭물산, 우리가 매매한 삼륭물산 한국팩키지 이런, 어, 음식점 포장만 가능과 관련한 그 내용, 아홉 시 이후에는 배달 포장만 가능, 이런 내용들의 그 수혜가 되는 이 내용, 어, 결국에는 뭐 포장재라든지 포장 용기 이 관련주가 상승하는 게 적용이 되려면 이 단계부터인데 일 점 오 단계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주말과 그리고 이번 주간 앞, 어, 주초에 또 확진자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이 단계를 결정하지 않을까 하던 게 제 예상이었습니다. 근데 주말에 발표를 해버렸어요. 주말에 제가 그래서 올려드렸죠. 어제 내달 밤 칠 일, 내달 칠 일 밤, 어, 열두 시까지 이 주간 적용. 어, 이십사 일, 이제 오늘 열두 시가 되면은 오늘이 아니죠. 내일로 이제 바뀌는 순간부터 이 단계로 격상이 된다는 내용. 수도권 거리두기. 이것 때문에 그 주말에 나오다 보니까 이미 뭐 수혜주 이런 거 상승이 예견이 되어 있고 하다 보니 뭐 삼륭물산이 그렇다고 뭐 시가를 훅 띄운 건 아닌데, 그래도 이제 장초에 뭐 잡으려면 뭐 만 원 이하에서 잡아서 단기 매매를 할 수는 있는 뭐 그 정-, 그 정도의 상승이긴 했지만, 이제 제가 보던, 어, 요 위치에서 잡아서 딱 거리두기 전에 잡아서 거리두기 때 슈팅 나오면 매도를 하는 그 방향과는 조금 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패스를 한 겁니다. 근데 지금 꼬리를 길게 달았어요. 근데 물론 한국 패키지는 또 강세가 여전히, 급등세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구간이라서 삼륭물산도 당연히 여기서 추가 상승, 이거 돌파가 여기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데, 우리 이때 상한가 때 이때 매도를 했고 다시 또 여기서 돌파가 있고 한 번 더 쐈고 한데 돌파를 제대로 못하고 추세로 못 가고 있는 종목인데, 유통 물량이 워낙 많지 않은 종목이고 거래량이 그래서 크지 않다 보니까 갈 때 근데 훅 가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여기서 지금 오늘 꼬리 달았다고 해서 못 가는 종목은 아니에요.
추세 만들었고 슈팅 나왔고 거래량까지 동반을 했어요. 근데 꼬리를 달았다고 해서 얘가 여기서 그냥 끝나진 않아요. 한국 패키지가 저렇게 가기 때문에 언제라도 키 맞추기로 급등을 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어, 거기에만 걸 필요는 없다고 보는 거죠. 저는 지금은 왜 제가 호악재가 공존한다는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코로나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리고 국내에서도 확진자가 급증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근데 백신 이슈가 있거든요. 백신. 화이자는 승인 신청을 하고 아스트라제네카, 뭐 존슨앤존스, 이 아직 발표를 안 한 기업들도 발표를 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, 그리고 화이자와 모더나의 어, 공식적으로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뭐 백신이 뭐 가격이 얼마가 될지에 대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다 보니, 그리고 이제 이미 또 국내에서도 이 단계를 해봤다 보니 지금 이게 처음 나온 뭐 악재가 아닌 거죠. 이미 이전에 겪어본 악재인 거고. 그러다 보니 증시도 뭐 딱히 오늘 그래도 예상보, 예상치보다는 더 상승을 하는 편이에요. 오늘 그래도 좀 갭이 떠가지고 미선물의 상승으로 인해서 갭이 떠서 음봉으로 오늘은 좀 그래도 조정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, 코스피가 오늘 지난주 쉬다가 강하고 코스닥도 그래도 계속 선방하며 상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, 굳이 코로나 관련주에 목매달아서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는 게 현재 상황인 겁니다. 우리가 노리는, 제가 원래는 코로나 관련주에서 이제 알서포트, 얘도 근데 많이 올라왔죠. 알서포트, 메가이씨에스, 웰크론, 와이비엠넷이죠. 이 네 종목이 우리의 그 후보였는데, 근데 얘네가 다 뛰긴 했어요. 코로나 때문에. 우리의 그 우리가 보던 그 관심 있게 보던 그 내용대로 뛰기는 했는데, 근데 우리가 관심 있게 보던 때는 백신 이슈가 나오기 전이었고, 발표가 나오기 전이었고, 그 이유는 발표가 나오고 나서는 코로나 관련주를 그렇게 어, 관심 있게 보기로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굳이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고 얘기를 했었고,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또 증가를 하니 관련주 슈팅이 나오긴 했는데, 뭐 제가 짚은 종목들이 잘 가긴 했지만, 그리고 어, 백신 이슈 나오고 나서는 아예 그냥 코로나로 치우친 애들, 수익 이익이 코로나로 너무 치우쳐서 어, 백신이 나왔을 때 다시 수익성이 떨어질 기업이 아니라 그냥 거리두기가 이제 또 나올 수 있으니 수혜주로 이 종목을 보자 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, 어, 얘네도 단기적으로 나올 때 우리가 뭐 단타 정도로만 마무리를 했고, 그리고 바로 다음날 또 뭐 이렇게 내려와서, 아, 그날 내려왔죠. 우리가 고가의 부근에 팔, 고가에 팔고 이렇게 내려와서 있다가 여기 지지되고 슈팅이 나와서 이, 이 자리에서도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뭐 우리가 매매를 못할 자리는 아니지만, 어, 지금까지 쭉 얘기한 내용처럼, 근데 지금 굳이 공존하는 상황에서 백신 이슈도 있고 코로나 이슈도 있는데 굳이 급등하는 거, 강세인 거 올라타서 어, 여기서 만약에 꺾이면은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고 싶지 않은 게 지금 현재 코로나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위험할 건 없어요. 여기서 꺾인다고 해서 뭐 그냥 덜어내면 그만이니까. 근데 이런 자리에서 어 되게 애매해져요. 그러니까 지지라인 원래 잡아놨던 이런 라인까지 본다고 하면은 또 손실이 커지고, 이탈하면 손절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만큼은 또 커지고, 그쵸? 만 원 밑에서 잡았다고 하더라도 칠, 팔 퍼센트 되잖아요. 만 원이라고 치면 그 위에를 또 잡자니 쉽게 이탈했다가 또 갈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약간 그 부분에서 애매할 수 있는 자리라서 우리는 일단 패스를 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어, 빛, 삼륭물산과 한국팩키지가 그래도 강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단계가 시행을 하진 않았지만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일단 증시에서 반영이 된 거예요. 거리두기가 반영이 된 거죠. 그 여기서 확진자가 뭐 이제 뭐 육백 명까지도 다음 달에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하는데, 그런 방향으로 간다면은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데, 어, 그래도 이제 거리두기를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이 단계까지 격상을 했고, 하기로 했고, 어, 이런 식으로 그냥 조절을 해서 확진자가 다시 줄어들면은 얘는 또 테마가 금방 죽을 수 있어서 이미 이 자리까지 나온 이상 여기서 추가로 가더라도 우리가 볼 거는 없지 않을까 하는 게 예상입니다. 방향 예상이라면 확진자에 달렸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, 그냥 차트적으로는 추, 충분히 갈 수 있어요. 뭐 이런 계속 시도하던 구간들을 뭐 돌파를 못하던 이, 일단 이 라인, 아, 이 라인 내가 설정을 했던 거네요.
구천이백사십 원이었나요? 어, 네. 그리고 요 윗라인 여기서 또 저항 계속 걸리고 이런 꼬리, 꼬리 고점과 여기 저점들 그 위로도 뭐 이렇게 잡을 수는 있는데 요 정도도 잡을 수 있겠네요. 여기 저점 이런 라인들을 잡아서 어, 지지를 보고 저항을 보고 해서 갈 수는 있는데 어, 이 저항들을 돌파하려면 결국에는 추세적으로 지금 이어지고 코로나도 뭐 좀처럼 잡히지 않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반대로 어, 격상을 그래도 신속하게, 아, 신속하다기보단 벌써 했어야 되긴 하죠. 어, 근데 그래도 격상을 하면서 어, 이 단계로 그래도 일 점 오를 발표를 했다가 이 단계로는 빨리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뭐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아니 아니 다음 주 이번 주가 이제 시작인데 이번 주 뭐 주 내일부터니까 어, 이번 주 후반 정도 목금 정도부터라도 조금씩 증가보다는 줄어드는 쪽으로 잡히게 된다면 또, 어, 또 추세가 뭐 끝날 수 있는, 그 전에 나오게 된다면은 그 전에 돌파가 나오고 어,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오늘 돌파 있었죠. 근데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리는 게 아니라 좀 양봉으로 꽉 채워야 됩니다. 지금 한국 패키지도 지금 긴 꼬리를 드디어 좀 달기 시작한 것 같은데 어, 그래도 키 맞추기를 생각하면 삼륭물산은 사실 더 가야 되는 게 정상이긴 한데 이 채, 이 우리가 이때 가지고 있을 때 상한가 갔을 때는 상한가는 그래도 삼륭물산이 먼저 가면서 세게 갔는데 자리가 워낙 바닥이었던 이유도 있고 어, 최근에 요 구간에서는 한국, 한국 패키지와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이게 이미 근데 오늘 반영이 됐다 보니까 삼륭물산도 그래도 슈팅이 나왔다 보니까 어, 이번에는 키 맞추기 없이 또 끝날 수 있는 점도 염두는 해야겠죠. 그래서 결론을 짓자면 뭐 뻔한 내용이에요. 당연히 확진자 추이가 결국에 이 거리두기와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되느냐. 확진자가 다시 줄어들어서 이 낮출 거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얘네 테마는 또 단기적으로 끝, 어, 끝날 수밖에 없는 거고, 그 전에 나올 거면은 이 구간을 돌파를 삼륭물산도 해줘야 되는 거. 근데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미 고점을 넘어서면서 추세가 이렇게 좀 수직으로 나와서 얘는 이제는 뭐 지지를 잡을 그런 라인도 아닌 거고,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확진자 추이나 이런 어, 결국에 테마가 이어질 그 방향으로 가느냐, 뭐 그것만 중요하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어, 해서 삼륭물산은 일단 우리는 패스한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해서 삼륭물산, 한국팩키지 이 포장 용기, 뭐 포장재 이런 종목들, 뭐 태림포장 같은 애도 최근에 좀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, 어, 얘는 이제 전날에 고가를 찍고 내려왔다 보니까 오늘 강세가 어, 그래도 십 퍼센트긴 하네요. 네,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슈팅이 나오고 했는데, 이 관련 종목들이 일단 우리가 예상보다 이 단계 예상, 일 점 오 단계 말고 이 단계 격상을 예상했던 주중 예상치를 벗어나고 주말에 나온 관계로, 어, 우리는 제가 톡에서 올려드린 내용처럼 패스한 걸로, 네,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, 일단은 뭐 그냥 편하게 우리는 관망만 할 거고요. 그러니까 말은 그냥 관망이라고 하는데 웬만하면은 패스하는 쪽으로 그냥 끝낼 것 같아요. 다시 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번에는. 왜냐면 요까지 이 캔들이 나온 이상, 아까 처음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 돌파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돌파를 기대하고 올라타느니 다른 종목 살 게 많은데 굳이 어, 이쪽으로 내려왔을 때 리스크를 감수하고 하는 게 아, 조금 부담스러워요, 지금 자리가. 웬만하면 제가 뭐 이런 단기 매매는 손절을 마이너스 이 퍼센트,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잡으면은 수익은 사 퍼센트, 팔 퍼센트 이렇게 적어도 두 배 이상 또는 그래도 못해도 똑같이는 나와야 되는데, 지금 삼륭물산이 아예 이게 막 확진자가 훅 증가해서 이 단계 뭐 이 점 오 단계 뭐 이렇게 가서 이전처럼 상한가에 막 급등이 이어지는 추세로 나오지 않는 이상, 여기서는 지금 이거 상한가 여기서 급등한다 이거 기대보다는 혹시나 꺾일 때 손절 폭이 뭐 크지는 않, 않게 우리가 잡더라도 그러면 그냥 너무 허무하게 손절로 또 끝낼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우리는 일단 일단이 아니라, 네, 네, 또 말 실수할 뻔했네요. 어, 우선은 이번에는, 이번에는 주말에 발표를 한 관계로 패스한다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